안녕하십니까, 김정수입니다. 여러분, 내가 만약 미국 대통령이면 나사한테 알래스카 인프라 건설 시키, 시킬 나사에 들어가는 막대한 자금 있죠. 응? 알래스카의 인프라도 못 가는데 뭔 달에다가 음, 우주선을 날립니까? 나사에다가 알래스카 인프라 건설을 맡기겠어요. 내가 미국 대통령이면. 알래스카의 인프라, 인프라 건설하는 게 달에 우주선, 우주선 날리는 것보다 난이도가 쉬, 쉽다 아닙니까?